조만간 자를 수도 있겠는데. <laughs>
엄청 부지런하시구나.
성격이 지랄 같아서.
근데 사실
자, 그럼 오늘 머리를 어떻게 좀 해보고 싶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민이 뿌리 볼륨이 안 살아서 뿌리가 좀 더 볼륨감이 생기면 좋겠고 잔머리가 되게 많아요, 지저분하게.
잔머리가 많다.
그래서 헤어라인 쪽에도 많고 이런 쪽에도 삐죽삐죽하게 있어서 이게 조금 잡힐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응. 아.
그리고 컬감은 제가 머리를 기르는 중이라 너무 짧아지지 않게 C컬 느낌 정도만 해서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잔머리를 잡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이쪽 부분의 쉐입이 너무 이렇게 딱 달라붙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 쉐입 자체를 좀 살리기 위해서는 여기는 이제 아이롱이라는 기구를 이용을 해서 뿌리를 조금 더 이렇게 잡아주고요.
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아이롱으로 이 잔머리까지 같이 잡을 수 있어요. 같이 여기에서 이 윗부분을 그렇게 잡아내시고 C컬을 살짝 주되 조금 더 강하게 C컬을 줘서 살짝 말리면 얼굴형도 전체적으로 많이 잡아주고 머리가 뒤에서 봤을 때 되게 이뻐.
아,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강하게 C컬을 잡으시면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이뻐지는 중입니다. <laughs> 머리를 왜 기르시는 거예요?
저는 원래 항상 긴 머리를 좋아했는데 이번에 짧게 잘랐던 이유가 원래는 컬 매직 세팅을 했었는데 밑에 컬 있는 부분이 너무 상해가지고 지저분해 보여가지고 이제 컬 부분을 다 잘라내가지고 지금 그래서 짧아진 거예요.
아, 상해서? 네네네. 아.
응.
단발이 안 어울릴 얼굴형은 아닌데?
아, 그래요?
단발이 어울리는 얼굴형인데 조만간 자를 수도 있겠는데? <laughs> 지금은 머리를 펌을 하기 위해서 로드를 사용을 해서 끝쪽에 C컬을 만들 건데, 이렇게 머리가 레이어가 나 있는 모발은 끝쪽에 한 바퀴에서 뒤쪽은 한 바퀴 반으로 이렇게 C컬, C컬 이런 느낌으로 컬을 만들 거예요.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층층이 하나, 둘, 셋 컬이 들어가서 여기에도 C컬, C컬, C컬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winding이 들어갔어요. 아유, 조명 효과 나고 좋아요. 괜찮아요. <laughs> 몇 시간째야 지금? <laughs> 3시간 반째 아닌가? <laughs> 아, 그죠.
중간에 졸렸어요.
이뻐지려면 이게 고생을 해야 되더라고 이게. <laughs>
그냥 뭔가 누가 머리 만지고 있고 따뜻하고 하니까 뭔가 잠이 소로록 와요.
그래서 약간 사우나 느낌? <laughs> 아, 난 직업이 이렇다 보니까 앉아있는 거 잘 못해요.
아,
앉아있으면 좀이 쑤셔가지고 나 머리 하는 거 진짜 정말 힘들어해요.
그러면 휴일에 집에 있으실 때 계속 움직이세요?
거의 안 누워 있어요. 휴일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나가서 걷거나
오, 엄청 부지런하시구나.
성격이 지랄 같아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뭔가 내가 죽어 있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우와, 에너지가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움직여야 돼요. 그건 맞은 것 같아요.
제 미용하시는 분들 보면 아무래도 하루 종일 서 있고 힘드니까 휴일에는 가만히 쉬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그쵸. 아무래도 힘드니까.
음.
연애하면 힘든 스타일이라 그랬는데 나보고. <laughs>
아, 같이 끌고 막 다니니까.
그리고 다니니까 힘든 스타일이라고 하던데.
힘들어 하셨었어요? 전 여자친구분들이?
네.
아, 여자친구분한테 안 맞춰주세요?
그냥 맞춰주기도 해요. 맞춰주기도 하는데 약간 한 번씩 걷고 싶을 때가 있으면 좀 이렇게 약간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좀 힘들죠.
같이 하고 싶으니까.
생각보다. 워낙에 활동적이다 보니. <laughs> 근데 뭐 아무래도 좋아하는 사람이면 맞춰야죠. 아, 응.
아, 근데 사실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맞는 사람을 그래서 만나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게 잘 맞으면 굳이 서로 맞추고 힘 빼고 할 필요 없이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거면 각자 서로 좋으니까.
응. 음, 그렇죠. 이뻐지는 중입니다. <laughs> 머리 뿌리 볼륨을 살리는 것도 중요하시지만 뿌리 볼륨을 잘못 살리면 여기가 머리가 이렇게 꺾일 수가 있어요.
네.
그럼 꺾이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살짝 볼륨을 주면서 머리를 이렇게 펴드릴 거예요.
음, 아,
그렇게 되면 지금 비도 많이 오잖아요.
네.
그리고 나중에 또 6월달 좀 장마쯤 되면 머리가 많이 곱슬거리거든요. 그 전에 이게 작업을 해놓으면 그렇게 됐을 때 머리가 더 차분하게 유지를 오래 할 수 있어요.
음,
이 뿌리 볼륨을 욕심을 내서 막 과하게 뿌리를 살리다 보면 모발이 오히려 곱슬기가 안 잡혀요. 자, 오늘 이렇게 머리를 해봤는데 느낌 어때요?
네. 너무 예쁘게 나왔고 확실히 제가 원하던 대로 뿌리 볼륨도 살았고 잔머리 같은 경우도 훨씬 차분해진 것 같아서 너무 만족해요. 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프첩 가능?
<laughs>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laughs> 고고!
<laughs> 확실히 이쪽에 보면은 제가 페이스 따라서 옆머리를 내달라고 했는데 그 라인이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얼굴형이 되게 예뻐 보여서 만족스럽고요.
<laughs>
보면 저는 머리를 많이 묶어요. 그래서 머리 묶었을 때 모습이 훨씬 펌을 하고 나니까 보시면 알겠듯이 훨씬 예뻐졌어요. 너무 만족스러워요.